아, 반갑습니다 여러분. 오사카에서 전해드리는 난생 처음 써보는 애플워치 시리즈 사 이 주 사용기입니다. 애플워치 전에는 스마트워치라고는 페블하고 어메이징 핏빕 요 두 개만 계속 썼었어요. 요번에 애플워치 사면서 가장 기대했던 기능이 바로 스이카, 예, 교통카드 기능입니다. 거의 뭐 이거 하나 보고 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예, 실망했어요. 가장 많이 쓰는 게 지하철인데 폰 쓸 때는 요걸 대면서 논스톱으로 지나갔단 말이에요. 근데 워치는 저 같은 경우에 왼손에다 달고 있잖아요. 또 조금 낮단 말이에요. 요거를 요렇게 돼야 돼. 또 무의식적으로 대다 보면 이렇게 화면에 상처 생길까봐 좀 걱정도 되고요. 그리고 팔은 기니까 이렇게 대고서 그냥 논스톱으로 지나가면 되는데 얘는 요거를 어 이렇게 하고 조금 기다려야 돼. 이걸 하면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. 뒤에서 따라온 사람 입장에서 보면 요걸 대면서 이렇게 멈추게 되는 거야. 이게 먹으라 방구도 아니고 이게 뭐냐고. 그리고 저 자전거 대여할 때도 요런 식으로 대던 걸 갖다가 꼭 요런 식으로 돼야 된단 말이야. 이게 나는 그렇게 불편하더라고. 물론 폰은 주머니에서 꺼내야 되는 것도 있고 두 번 누른 다음에 언락을 풀어야지만 작동되는 것도 많기 때문에 불편할 수도 있지만 제가 이동할 때는 생각보다 폰을 주머니보다는 항상 손에 들고 있더라고요. 그리고 많이들 물어보시는 게 애플워치 이렇게 두 번만 눌러가지고 스이카 쓸 수 있으면 보안성이 굉장히 떨어지는 거 아닌가요? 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셨는데 얘는 항상 손목에 차고 있기 때문에 언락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. 다만 요걸 한번 풀었으면은 그때는 뭔가를 하려고 그러면 비밀번호를 쳐야 돼요. 그리고 내 손목에 다시 쳤을 때 처음에만 한번 비밀번호를 눌러주면 그 다음부터 풀 때까지는 계속 비밀번호를 안 쳐도 되고요. 그리고 두 번째 단점, 배터리가 오래 안 가지고 최소한 이틀에 한 번씩 충전을 해줘야 되는데 이게 너무 귀찮아요. 물론 뭐 충전 속도가 빨라가지고 샤워할 때라든지 잠자고 있을 때 충전하면 금방 차기는 합니다만은 그 전에 쓰던 제품들 막 페블 같은 거 이런 거 막 이 주씩 하고 그러던 시계를 차다가 이걸 차니까 그 이틀에 한 번 충전하는 것도 너무 귀찮더라고요. 그리고 또 하나, 화면을 보려고 하면은 이렇게 항상 올려야지만 이 화면이 켜진다는 거. 이게 서 있는 상태거나 앉아있더라도 이렇게 팔을 내려뜨린 상태에서 이렇게 보면은 여지없이 잘 켜지는데 책상 위에 손을 올려놓고 있다가 이렇게 본다거나 또는 누워있다가 시계 한번 보려고 이렇게 했을 때 안 켜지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. 이것도 불편했고, 그리고 이거는 뭐 큰 단점은 아닙니다만 제가 좋아하는 워치 페이스들이 대부분 요일하고 날짜가 좀 보여졌으면 좋겠는데 이게 시간에 따라서 날짜랑 요일을 가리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이거 왜 이렇게 만드는지 모르겠지만 이거 너무 답답하더라고요. 그 다음에 메일이나 카톡 같은 거 바로바로 볼 수 있는 거는 좋지만 제가 특히 최근 들어서 폰에 알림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아무리 와도 잘 보지도 않습니다. 가끔 한 번씩 이렇게 몰아서 보거든요. 근데 얘는 시도 때도 없이 막 올리고 그러니까 이거 보는 것도 그냥 뭐 그렇게 좋은 것도 잘 모르겠더라고 나는. 그리고 생각보다 이게 유아이가 불편했던 게 지난 알림 같은 거 이렇게 보잖아요. 지금 뭐 알림이 많지는 않습니다만은 이게 굉장히 많다고 쳐봐요. 그럼 쭉 옛날 거 본 다음에 거기서 닫으려면은 다시 밑으로 쭉 가가지고 그 다음에 올려야 돼. 물론 여기서 막 보다가 요걸 눌러가지고 뒤로 갈 수는 있습니다만 여기서 이렇게 조작하다가 용도 누르는 게 난 좀 불편하더라고요. 또 이 알람들 좀 쉽게 좀 지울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해도 여기서 한번 이걸 눌러야 된다든지 아니면 이거 한번 꾹 누른 다음에 이걸 눌러줘야 되는데 아니 지우는 것도 난 왠지 좀 <laughs> 불편한 것 같더라고, 이상해. 다만 예전에 쓰던 어메이즈 핏빕 같은 경우에는 연동이 좀 덜 좋아가지고 이걸 보고 있더라도 무조건 알림이 오면 얘가 막 울리거나, 근데 얘는 핸드폰 보고 있을 때는 알림이 와도 얘는 안 울리거나 이런 식으로 좀 연동이 조금 더 매끄러웠던 것 같고, 그리고 어메이즈 핏빕은 한글 패치를 해도 한글도 완벽하게 지원도 안 됐고 일본어 전혀 안 나오고 중국어 전혀 안 나오고 이랬었는데 얘는 뭐 언어 같은 거 설정 없이도 무조건 빵빵 잘 뜨니까 그런 거 좋았고요. 아 그리고 얘는 또 몇 시간 잤는지 그것도 서드 파티 앱을 깔지 않으면 기본적으로는 추적이 안 되더라고요. 그리고 광고했었던 심전도 기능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추가될 기능이어가지고 미국도 일본도 아직까지는 지원이 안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사실 엄청나게 막 기대를 하고 산 것도 아니지만은 그래도 생각보다 막 엄청나게 좋다 이런 느낌은 솔직히 못 받았습니다. 가장 기대했던 기능이 스이카 기능인데 모르겠어요. 얼마 안 있으면 그냥 다시 여기다 집어넣어가지고 그냥 이걸로 쓸지도 모르겠습니다. 이, 이 기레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비디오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. 안녕히 계세요.